사실 개인적으로 합비전 맵은 기억이 안 나요. 진삼국무쌍 일 편의 다른 맵은 다 기억에 남는데 이상하게 이 합비전만큼은 내가 그 별 기억에 안 남아있어.
孫がこ れ以上増長させ ると 厄介よ。虎を野放しにはできぬ。
너무 임팩트가 없었어, 일 편 당시에.
過去現状の戦、見せてやろう。
이때 합비전에 그나마 이벤트라고 볼 수가 있는 게 이제 장료의 손권 기습. 그거는 일 편부터 있었습니다. 저 왼쪽 아래 지금 초록빛으로 번쩍번쩍 거리는 데가 이제 손권의 본진인데, 나중에 저기 위에서부터 장료가 기습을 걸어와요. 바로 적의 본진에다가. 근데 일 편 때는 그래도 좀 느긋해가지고 어, 그나마 좀 손권이 오래 버티긴 했는데, 네, 그래도 역시 잡아주고 가는 게 나았죠. 그 다음에 이때는 뭐 유수구 전투가 없어서 그랬는지 감령의 기습도 여기서 그냥 나왔었습니다. 합비 전투에서요. 저기 오른쪽 어디에선가 이제 튀어나왔었는데, 네, 여기서는 과연 조건이 뭘까요? 뭐 언젠가 시간 지나면 나오겠지. 일 편 당시에도 그냥 시간 지나면 아, 그냥, 그냥
こいつは豪快だ。
더럽혀졌어.
俺もこうしちゃおれませんな。
なるほど。見事な戦ぶりよ。が、ここまで。もう、やらせてもらうぞ。
我こそは張風明、曹孟徳が刃なり。合皮を得たくば我が部に挑め。
자, 장료의 기습. 이거 다음에 감령의 기습도 같이 나왔던 것 같기는 한데, 네, 워낙에 포스가 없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, 기억이.
雌雄を決するというやつ。いいだろう。いざ孫中坊と勝負だ。
자, 저렇게 저렇게.
자, 안혜섭님 어서오세요. 유수구 전투가 없다 보니까 그냥 여기서 이렇게. 애초에 유수구 전투가 그나마 조금이라도 나왔던 게, 네, 삼 편부터였죠.
いい根性し
삼 편 맹장전의 열전보드에서 관능의 기습이 열전으로 나오기도 했고. 너 왜 이렇게 아프냐?
この喧嘩、一旦預けとくぜ。
敵将、白王玄城が討ち取った。
かんねえ。ったく、何やられてんだか。ま、この俺が尻拭いしますか。
응? 원래 일 편 당시에는 이런 거 문은 없었는데, 네. 허점이 생겼어.
見事な戦ぶり。我らも奮起し、勝利へと邁進せん。体勢を整え。伝令、敵の援軍が到着した模様です。
大丈夫？怪我はない？私も皆を守るため。
저거는 그냥 육 편에서 추가된 요소 같은데. 네, 연사는 당연히 그 진삼국무쌍 육 편에서는 나왔고,
敵の布陣も周到。
클론으로도 나온 적은 없습니다.
我が将兵た ち よ、
뭐 나온 적이 있다면 이제 호위무장 기본 이름으로 나온 적은 있죠.
を挙げて敵本陣へと攻め上がるのだ。
고연사라는 이름으로.
お手柔らかにね。
新しい時代、私も目指してみせる。我が盛況なる将兵らを倒すべきぞ。ならば、長たる私が貴様を倒すまでよ。
この夏侯献上こそ真の三国無双よ。敵将夏侯献上が討ち取った。これほどの敵と戦えるとは。
新しい時代、この手で築きたかったか。
孫は我らに屈した。皆、勝ち時をあげい。